의사일정 제2항 안성시 정책실명제 운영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대표 발의 의원이신 황진택 위원님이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황진택 의원입니다. 제안 설명에 앞서 본 제정 조례안은 저와 신원주 회장님, 송미찬 운영위원장님, 박상순 의원님이 공동 발의한 조례안으로 원활한 조례 심사를 위하여 제안 설명은 대표 발의자인 제가 하게 된 점을 위원님들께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 안성시 정책 실명제 운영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1쪽입니다. 제정 이유로는 상위법령 개정 취지에 맞춰 기존 안성시 정책 실명제 제도를 기존 규칙에서 조례로 상향 운영하며 행정안전부의 정책 실명제 운영 지침 등에 맞춰 안성시민 등 국민 누구나 안성시의 주요 사업이나 정책에 대하여 정책 실명 공개 자료로 신청할 수 있도록 국민 신청 실명제 제도의 운영 근거를 조례로 규정하고 제도 운영에 관한 기본사항을 규정하는 사항입니다. 주요 내용은 유인물 2쪽에 있는 제정 조례안을 보면서 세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관계 법령 발주서는 유인물 10쪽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 수반 사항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조례안 사전 예고 기간은 2020년 1월 28일부터 2월 3일까지로 제출된 의견은 한 건 있었습니다. 기타 참고사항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다음은 2쪽입니다. 조례안 제1조와 제2조에서는 본 조례의 제정 목적과 사용하는 용어의 뜻에 관하여 규정하였고, 안 제3조에서는 정책 실명제 중점 관리 대상 사업에 대하여 선정 목록을 규정하였습니다. 다음은 3쪽입니다. 안 4조에서는 정책 실명제 업무를 총괄하는 부서의 장을 정책 실명제 책임관으로 지정하는 것에 대하여 규정하였습니다. 다음은 4쪽입니다. 안 5조와 제6조에서는 정책 실명제의 투명성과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한 심의위원회 설치 및 기능, 구성 등에 대하여 규정하였습니다. 다음은 5쪽입니다. 안 제7조에서는 위원회의 회의, 공개 등에 대하여 규정하였고, 안 제8조에서는 국민신청 실명제 운영에 대하여 규정하였습니다. 다음은 6쪽입니다. 안 제9조에서는 주요 정책의 결정 또는 집행과 관련된 사항을 기록 및 보존하도록 규정하였고, 안 제10조에서는 정책 실명제 등록 및 공표에 대하여 규정하였으며, 안 제11조에서는 중점 관리 대상 사업 변동사항 등을 담당 부서의 과장 및 책임관이 관리하도록 규정하였습니다.
다음은 7쪽입니다. 안 제12조에서는 정책 실명제 실태 점검 및 활성화를 위한 포상에 대하여 규정하였습니다. 다음 8쪽과 9쪽은 별지 서식에 대한 사항입니다. 다음 10쪽부터 13쪽까지는 관계법령 발췌서에 관한 사항입니다. 이상으로 안성시 정책실명제 운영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황진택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종명 전문위원님께서 검토 보고가 있겠습니다.
예, 전문위원 김종명입니다. 황진택 의원님을 비롯한 일부 의원님께서 공동 발의한 안성시 정책실명제 운영조례안에 대하여 검토보고를 드리겠습니다. 회부 경위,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은 배부해드린 검토보고서로 가름하고 검토 의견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검토보고서 14쪽입니다. 정책 실명제는 행정기관이 수립하고 시행하는 주요 정책에 참여한 관련자의 실명과 의견을 기록, 관리하고 공개함으로써 정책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제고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이는 행정의 효율과 협업 촉진에 관한 규정 제63조 5의 2항에서 이 0에서 규정한 사항 외에 정책 실명제의 대상 및 범위 등에 관하여 필요한 세부 사항은 조례로 정할 수 있습니다. 행정안전부 정책 실명제 운영 지침에 의하면 중점관리 대상 사업을 선정함에 있어 중앙부처는 20건 이상, 지방자치단체는 25건 이상을 선정하여 실명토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시에서는 2013년 12월 안성시 정책실명제 운영규칙을 제정하여 2017년 21건, 2018년도 41건, 2019년도 43건의 각종 용역, 조례 재개정, 축제, 투자사업 등 주요 정책에 대한 실명을 홈페이지를 통하여 공개해 왔습니다. 본 조례안은 우리 시 주요 정책에 대하여 시민들의 알 권리 충족을 도모하기 위해 규칙으로 추진했던 사항을 조례로 제정하여 추진하고자 하는 사항으로 조례 제정에 문제점은 없는 것으로 검토되었습니다. 그러나 중점관리 대상 사업을 선정함에 있어 현실성을 감안하여 조례안 제3조 1항 중 제4호의 주요 투자 사업 10억 원 이상을 20억 원 이상으로, 같은 항 제5호의 용역사업 1천만 원 이상을 1억 원 이상으로 수정하는 것이 합리적일 것으로 판단되며, 또한 같은 항 제7호는 국민들이 관심 있는 정책에 대하여 별도로 신청하는 사항으로 상위 법령을 인용하여 적시하는 것보다는 국민 신청 실명제에 따라 국민이 신청한 사업으로 수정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상으로 검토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김종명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배석하신 김동선 정책기획 담당님께서는 본 의원 발의 조례안에 대한 집행부의 검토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책기획 담당관 김동선입니다. 의원 발의 조례안 검토 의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조례안 제6조 위원회의 구성 등 1항에서 민간의원 성별 관련 규정이 없어 양성평등기본법 제21조 2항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위원회를 구성할 때 위촉직 위원의 경우에는 특정 성별이 위촉직 위원 수의 10분의 6을 초과하지 아니하도록 하여야 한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따라서 민간위원은 특정 성별이 10분의 6을 초과하지 않도록 한다는 단서 규정을 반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동조 3항입니다. 안성시 각종 위원회 설치 및 운영조례 제8조 3항에 따르면 같은 위원회에서 3회를 초과하여 연임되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6조 3항에 한 차례만 연임할 수 있다는 연임 제한 규정을 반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별지 제1호 서식에서 정책 실명제 예산서 양식에 맞게 세부사업명으로 명칭을 정책사업명은 세부사업명으로 명칭을 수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별지 제1호 서식에 그간 주요 추진 내용 중 예시로 되어 있는 장관, 차관 등을 지방자치단체 편제에 맞게 국장, 과장 등으로 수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동선 정책기획 담당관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발언권을 얻은 다음 질의하여 주시기 바라며, 배석하신 담당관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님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설명을 말씀하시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정열 의원님 말씀하십시오.
네, 안정열 의원입니다. 우리 이제는 그 정책 실명제 이제 그 운영을 이제 규칙에서 이제 조례로 이렇게 이제 바꾸는 건데, 여기 검토 보고에 보면은 맨 밑에 보면은 그 지금까지는 이제 10억 그 1천만 원 이상을 이렇게 이제 공개해 놓은 거로 했는데, 여기 우리 전문위원님은 20억, 1억 이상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저는 검토 의견을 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제가 보기에는 전 우리 그 안성시도 지금 이제 1조 시대라 이거 어떻게 가능하겠나 이제 그 1천만 원 이상을 전체 한 1조 정도면 엄청 많을 텐데 대단할 텐데 규정을 그래도 뭐 이렇게 어느 정도 1억이든지 10억을 20억짜리든지 요즘 이제 좀 사업이 좀 크니까 그렇게 했으면 어떤가. 저는 제 생각은 그 우리 발의 의원님 어떠시죠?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이제는 그 우리 그 공무원들 인원도 지금은 모자른 판이고 뭐라는데 이거 1천만 원서부터 하면은 엄청 많지 않을까. 이거 뭐 한 1조 사업이면은 경쟁이 많은 건데 이런 거를 뭐 1억 이상 한다든지 뭐 20억 이상 한다든지 그랬으면 어떤 우리 전문위원님 전 그 의견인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 발의하신 우리 의원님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
그 정책 실명제를 하는 것은 뭐냐면 일단 그 행정기관의 주요 정책의 결정이나 집행 과정 이런 것들을 참여한 사람들의 실명을 기록하고 또 관리하고 공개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10억 이상이 됐든 1억 이상이 됐든 정보 공개 청구하면 다 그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다만 말씀드린 대로 그 정책을 실명한 사람과 이름과 그 의견을 기록해서 관리하는 제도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 10억 이상하고 20억 이상은 별반 차이는 없지만 10억 이상 사업도 엄청 큰 사업입니다. 그럼 가령 예를 들어서 20억 이상이면 19억짜리 예산에 대해서 이게 지금 그 규모를 뭐 예산 규모 1조에나 그게 관계없이 실제 10억 이상 사업도 엄청 5억 이상인 뭐 10억 이상 다 중요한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그 중점 관리 대상 사업으로 정해서 그 실무자의 의견이나 그 실명들을 다 관리 공개해야 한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해서 약간 낮춰서 저는 10억 이상으로 했으면 대상 건수가 많고 적은 불문하지 않고 주요한 정책을 결정하고 실행한 과정에 일어난 것들이기 때문에 그냥 금액을 저도 약간 상향해서 10억으로 했습니다.
우리 저 담당관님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간다라면은 우리 뭐 직원들이나 뭐 이런 그 뭐는 괜찮아요?
아니, 그러니까 일거리가 이제 많아지고 그러니까 이 일거리가 더 많아지는 거 아니야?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용역을 갖다가 이제 1,000만 원 이상을 대상 사업으로 하느냐, 1억 원 이상을 대상 사업으로 하느냐, 이거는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황진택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1천만 원 넘는 이제 1천만 원에서 1억 사이에 있는 용역도 시민이 궁금해 하시는 게 분명히 있을 수 있거든요. 단지 이제 정책 실명제 그 심의위원회에서 심의 결정을 해서 25건 이상 그 공개를 하게 되는데요. 지금 안정열 의원님이 이제 말씀하신 바와 같이 공무원들의 일거리가 많아지는 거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게 그 지금 그 대표 발의하신 황진택 의원님 말씀이 원칙적으로다가는 이제 정책 실명제 취지에서 맞는 거고, 또 이제 우리 안정열 의원님이 말씀하신 공무원들의 업무 부담이 좀 과중되지 않냐, 이것도 타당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의원님들께서 좀 조례를 잘 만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공무원님들이 뭐 그렇게 큰 저기는 아닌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예, 전 역과장 질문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질의 및 토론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유광철 위원님 말씀해 주십시오.
네, 유광철 의원입니다. 우리 정책기획 담당관님한테 질문드리겠습니다. 전에는 어떻게 운영했습니까? 이거 조례 만들기 전에 규칙으로 운영을 했다고 그러는데,
전에는 1억, 용역비는 1억 이상입니다.
그리고 예산은요?
20억 이상입니다.
지금 저도 안정열 위원님 말씀에 좀 공감을 하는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이걸 규칙에 있는 거를 이제 조례로다가 정해서 시행을 하자고 그러는 건데, 이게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지금 공무원이 지난번에 충원을 많이 했다고 그러지만은 지금 각 부서별로 불만들이 많고 또 이렇게 아직도 지금 굉장히 직원들이 적어서 민원 해결하는데 어려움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책기획 담당관님. 맞습니까?
그 조례에서 그 대상 사업을 갖다가 좀 하향해서 더 많이 이렇게 포함을 시키게 되면 그거에 따른 그 인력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더 늘어나는 거는 분명히 맞다고 봅니다.
아니 근데 지금 이렇게 공무원들이 인원이 부족하고 각과마다 민원을 다 처리 못할 정도로 일도 많고 그런데 1억에서 1천만 원 용역으로 줄이고 20억에서 10억으로 이렇게 줄이게 되면은 이게 이 심의위원회 개최 빈도수가 많아지고, 예, 그렇게 되면은 일거리가 늘어나는 건 사실인데 이렇게 해도 괜찮으시겠어요? 충분히 소화할 수 있습니까?
소화 가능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정책기획 담당관님, 그 전에 정책실명제 금액이 지금 발언이 틀린 거 아니겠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기존의 규칙에 5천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 또 다른 질의 및 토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그러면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잠시 5분 동안 정회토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위원님들의 의견 정리를 하겠습니다. 안성시 정책실명제 운영조례안에서 제6조 2 제2항에서 위원장은 정책실명제 책임관이 되고 부위원장은 민간위원 중에서 호선으로 한다라고 하고 같은 조제 3항을 위원장과 당연직 위원회 임기는 그 직의 재직기간으로 하고 부위원장과 민간위원회 임기는 2년으로 하되 한 차례만 연임할 수 있도록 수정을 하고 별지 제1호 서식에서 장관, 차관, 실장, 국회의원을 삭제하고 사무관을 주무관으로 수정을 하며 별지 제1호 서식 및 제2호 서식에서 정책 사업명을 세부 사업명으로 수정하는 것으로 의견 정리하겠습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없으시면 질의토론을 마치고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항 안성시 정책실명제 운영조례안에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나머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